오늘이 1월 2일입니다. 이제 새해를 맞이했고, 연초부터 굉장히 추워졌어요. 크리스마스 전후로 해서 눈도 내렸고, 오랜만에 이제 텃밭에 나와봤는데, 그때 강추위에 이렇게 쳐놨던 이 비닐들이 좀 날아가고 엉망이 돼버렸네요. 요렇게 그대로 보존되고 있는 요 비닐은 배추가 상태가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비닐이 들쳐져서 무가 다 얼어버렸네요. 그리고 배추도 이렇게 얼었고요. 너무 강추위가 바람이 강하게 불다 보니까 이렇게 다 날아가 버렸네. 지금 땅은 다 얼었어요. 자, 배추도 얼었고 무가 다 얼어버렸어요. 아이고, 아까워라. 배추는 살겠는데 이 무가 얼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저 안쪽에 다 얼었네. 얼음도 여기 떨어져 있고. 이 정도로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아이고야. 어디 받치고 있던 게 무너진 것 같은데, 지금 부러졌구나. 이게 버티지를 못했네. 부러져 버렸어. 어휴, 다 얼었습니다, 비닐이. 안쪽으로도 다 얼었네. 그만큼 날씨가 추웠어요. 이게 또 겉이 언 게 아니라 안쪽에 아유, 다 달라붙어서, 배추에 달라붙어서 얼어버렸어. 얼어 죽지는 않았고, 여기는 상태가 괜찮은데 이제 이렇게 여기도 겉만 다 얼었고, 이렇게 조금이라도 보온이 된 곳은 괜찮아. 하지만 비닐이 들쳐지어서 이렇게 부직포가 날려간 이런 것은 배추가 상태가 안 좋습니다. 지금 아이고야, 이거 완전 다 얼었죠? 아이고, 안될 것 같아. 여기는 상태가 안쪽이 얼었는데 괜찮네. 계속 성장하고 있고요. 여기도 지금 날려서 아이고야, 얼음 꽝꽝 얼었네. 이렇게 여기도 괜찮네. 이렇게 비닐이 보온 효과가 큰데 봄동은 괜찮고, 지금 무랑 배추가 강추위에 노출된 것들은 상태가 많이 안 좋네. 다시 재정비를 좀 해볼게요. 자, 이렇게 파는 살짝 얼었는데 이렇게 월동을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시금치, 역시 추위에 강해서 다 얼었는데도 싱싱하네요. 완전히 생생해. 자, 여기 상추도 겉은 얼었는데 이게 이제 봄이 되면 살아서 올라올 것 같아요. 요거는 쪽파도 잘 견디죠. 자, 이게는 그냥 노지에서 그냥 키우고 있는 배추. 자세히 들여다보면 진딧물들이 잔뜩 있어요. 다 얼어 죽은 것들. 무는 이렇게 얼었는데 이거 얼어서 아마 못 먹을 거예요. 아마 얼음 덩어리입니다. 너무 좀 어설프게 설치를 해 놓아서 강풍이 부는 한겨울에는 좀 이렇게 날려가고 하니까 좀 어렵습니다. 자주 나오면은 뭐 상관이 없는데 한 일주일 만에 나왔더니 다 얼었어요. 비닐이 날려서. 자, 요런 상황입니다.